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재가평가 마스터하기 종합정리 십팔 강 시간준수 오늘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준수는 정말 간단한 항목입니다. 간단한 항목이라 뭐 특별히 설명드릴 만한 게 없는데, 그러나 또 반대로 우리 시청하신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좀 그냥 놓고 크게 관여를 안 합니다. 관심을 두질 않는 항목이다 보니까 제가 영어 좀 환기시키자는 개념으로 이 영상을 마스터하기 이제 일 강부터 계속 진행하면서 어, 건너뛰지 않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점수 배정도 <clears throat> 화면에 보시면 매뉴얼 기본 지식 보시면 점수가 삼 점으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삼 점으로 배정되어 있고 이 항목은 방문 그룹 전용 항목인데 점수가 삼 점으로 배정되어 있다는 소리는 공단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우리가 그렇게 힘쓰는 운영규정 일 점밖에 안 되고요. 우리 방문에서 직원에게 그렇게 해봤자 일, 이 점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 시간 준수 현장평가 항목이죠. 현장평가 항목인데 어, 시간만 잘 지키면 뭐 쉽게 삼 점이네. 그죠? 그만큼 <clears throat> 중요하게 보는 항목이라고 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평가 방법은 우리 사무실 평가 항목이 끝나고 현장에 나가서 현장으로 진행이 되고요. 수급자 또는 보호자에게 면담을 진행을 합니다. 면담을 진행을 해가지고 어, 시간을 잘 지킵니다. 또는 시간을 변경을 했을 때 안내를 잘합니다. 적절한 시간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라는 거를 물어보고 만약에 수급자 보호자가 잘해준다 하면 점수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항목이 어, 원래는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게 돼 있는데 간혹 극강의 에프엠 평가관들은 그 앞에 가서 서 있는 <laughs> 평가관도 있습니다. 실제 정말, 어, 이 요양보호사님이 정말 제 시간대에 근무를 하는지를 몰래 가서 <laughs> 지켜보는 평가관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저희 거래처에 말씀드리는 게 이 시간 준수 항목은 제가 일 번부터 평가 끝번까지 항목 중에 저는 가장 중요한 항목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잘못됐다가는 현지조사에 말려 들어갑니다. 이게 운영규정 빵점 맞았다고 해서 현지조사 들어오진 않아요. 근데 시간 준수는 말 그대로 요양, 근로, 요양보호사가 또는 근로자가 어르신에게 가야 될 시간을 안 지켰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청구와도 연결이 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잘못하다가 이거 감점 맞으면 현지조사에 연결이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평가 기준 일, 이, 삼 번은 수급자 보호자 면담으로 점수를 준다고 돼 있지만 정말 극강의 에프엠 평가관들은 어, 그, 어르신 집에 무작위로 가서 서 있어요. 서 있어서 만약에 요양보호사가 제 시간을 안 지켰다 또는 요양보호사가 그 자리에 어르신이랑 없다 그러면 어, 그, 그 기관에 전화해서 확인하는 기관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 원장님, 아, 제가 지금 평가하려고 여기 그 김말자 어르신 집에 왔는데, 어, 요양보호사님 어르신 안에 계시죠? 제가 그냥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떠보는 <laughs> 평가관도 있어요. 그러면 원장님은 당연히 모르니까 아예 안에 있습니다. 가보시고 평가 잘 부탁드립니다 하겠죠. 근데 없는 걸 이미 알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 시간도 잘 지켜야 되지만 예를 들어 요양보호사님이 어르신이 뭐 산책을 나간다 같이 나가시거나 어르신 보고 병원도 갈 수 있잖아요. 그때는 평가 기간에는 평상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기간에 통보하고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평상시에 잘 지켜지지 않다고 습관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냥 가버리죠. 그러면 기관에서는 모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평가 끝나고 소명해야 되는 상황도 발생을 합니다. 따라서 이 평가 항목은 절대 우습게 보시면은 안 되는 항목이에요. 반드시 우리 근로자들한테 우리 사무실 평가가 오늘 끝났죠. 그럼 내일부터 현장 평가가 끝난다고 할 때까지는 반드시 시간을 잘 지켜서 출근을 하셔야 된다. 두 번째, 업무를 진행하면서 수급자 집, 내가 일해야 되는 그 장소를 이탈할 때, 그게 산책이 됐든 어떤 병원에 갈 일이 있을 때는 반드시 기관에 통보를 하고 가야 된다라는 거, 이 부분을 반드시 지키라고 하셔야 됩니다. 자, 난이도는 제가 중으로 뒀습니다. 쉽죠? 우리 수급자 보호자한테 현장 면담 항목이기 때문에 뭐 잘해줍니다라고만 하면 쉽게 점수를 받을 수 있고 근무 시기만 지키면 쉽기 때문에 난이도가 중으로 뒀지만 잘못하다가는 현지로 <laughs> 맞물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경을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셨죠? 지표 적용 기간은 평가 당일입니다. 평가 당일, 현장 평가 당일날 보고 점수를 드리는 항목, 그렇게 봐주시면 되세요. 어떠한 서류도 필요 없는 항목입니다. 아셨죠? 자, 그럼 상세히 평가 기준 보겠습니다. 평가 기준 일 번, 이 번, 삼 번 다 현장입니다. 수급자 또는 보호자에게 확인한 항목이고요. 자, 평가 기준 일 번은 우리 근로자, 즉 요양보호사님이 시간을 잘 지키는지를 물어봐요. 어르신, 요양보호사님이 시간 잘 맞춰와요? 보호자님, 요양보호사님이 시간 잘 지켜옵니까? 예, 잘 옵니다 하면 점수 받아요. 근데 이걸 어르신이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수급자 면담 항목은 고난이도예요. 어르신이 이걸 일일이 각각 상황에 맞춰서 어, 우리 요양보호사는 시간 잘 지켜. 우리 요양보호사는 언제나 나에게 인권을 준수해줘. 어, 우리 요양보호사는 나에게 상처 입힌 적도 없고 우리 요양보호사는 내 구강관리도 잘해줘. 이렇게 하면 어르신이 등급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이 어떤 대답이 나갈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아, 어르신 어, 예를 들어 공단이나 모르는 사람이 와서 뭘 물어보면 그냥 우리 잘해준다라고 이 대답이 제일 낫다는 말씀 항상 드립니다. 아셨죠? 그러한 수급자, 보호자, 현장평가 항목도 우리가 면담 항목, 암기 항목처럼 준비를 하셔야 되세요. 아셨죠? 평가 기준 일 번은 시간 준수를 물어보는 거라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평가 기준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은 이제 시간 변경을 사전 안내를 잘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양보호사님 어떤 일로 인해 원래 한 시인데 좀 두 시로 좀 바꾸겠다. 뭐 이런 시간 변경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사전 안내를 하느냐.
사전 안내, 사전에 안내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 변경 사유나 변경 예정 시간 등을 우리 잘 안내를 했는지를 수급자 보호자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아셨죠? 우리는 알고 있어야 돼요. 단지 시간 준수를 근로시간만을 준수한 건지, 이 평가 항목은 그렇진 않아요. 시간 준수도 물어보고 어, 시간을 변경하게 된 사유와 변경 예정 시간 이런 것도 다 물어봅니다. 그럴 때 우리 수급자 또는 보호자가 대답을 어떻게 하느냐? 예라고 해야겠죠? 예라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어, 요양보호사님한테도 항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수급자 현장평가 항목은 이퀄 근로자 현장평가일 수도 있어요. 반드시 근로자한테도 요양보호사님한테 안내해가지고 이런 것도 물어보니까 어르신이 이렇게 대답 잘하게끔 어르신한테 정말 최선을 다하셔야 되고 안내를 하셔야 된다라고 아셨죠? 자, 평가 기준 삼 번 보겠습니다. 평가 기준 삼 번은 똑같이 수급자 면담 항목이지만 어, 근로자의 시간 변경 횟수를 확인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호자님 또는 어르신, 요양보호사님이 본인의 사정으로 근무 시간을 자주 바꿨나요? 그걸로 인해서 불편한 적이 있으셨습니까? 아, 예, 요양보호사가 좀 자주 바꿔 힘드네요 하면 바로 감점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적정하게 시간 변경도 너무 자주 하면 평가에서는 감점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걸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시간준수 항목이 누누이 말씀드려요. 되게 쉬운 항목이라고 말하고지만 절대 쉬운 항목이 아니라는 거. 그 대신 우리가 수급자에게 또는 보호자에게 잘한다면 어렵지 않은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그럼 하과장 핵심 꿀팁 좀 보겠습니다. 오직 면담 항목입니다. 서류는 일절 필요 없고 우리 수급자에게 다 잘해줍니다라는 어떤 어르신의 기분을 최대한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최소한의 답변을 유도하게끔 그렇게 꼭 하셔야 되고요. 근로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현장 사무실 평가 항목이 끝나고 현장 평가가 시작이 되면 반드시 자기가 정해진 그 근무 시간을 철저히 준수하라고 꼭 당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공간을 비웠을 때 내가 산책을, 어르신 모시고 산책을 가거나 병원을 모시고 나가서 수급자 집을 벗어날 때는 반드시 기관에 통보를 해야 된다라는 거. 안 하면 원장님 피곤해집니다. 이거. 자, 시청하신 분들 피곤해지니까 반드시 준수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오늘 어, 재가평가 마스터하기 종합정리 십팔 강 현장평가 방문그룹 전용 항목이죠. 시간 준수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죠. 이 영상에 궁금한 것들은 유튜브 댓글로 다시는 것도 좋지만 제가 댓글에는 자세한 답글을 안 달아요. 카페를 활성화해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영상에 궁금한 거는 우리 네이버 카페에 평가과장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거기에서도 영상을 제가 똑같이 올려놓고 있어요. 거기에 댓글 다시면 제가 질문에 대한 답글, 그 질문하신 거에 대한 상세 제가 답글을 드립니다. 따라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 그런 부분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